예, 안녕하십니까. 엔씨소프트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엔씨소프트 어, 기사 하, 한번 보면은 아, 흥행을 했죠. 예. 제가 왜 흥행할 거라고 <laughs> 느꼈냐면 얘네가 엄청나게 위기감을 느껴서 준비를 엄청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과금 시스템부터 정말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다. 몇 개월 동안 그걸 느껴왔어요. 반면에 주가는 거의 뭐 바닥을 계속 막, 어? 바닥을 계속 지렁이처럼 기고 있길래, 바닥을 이십삼 년부터 지렁이처럼 계속 기고 있길래, 아, 이제 반등 타이밍 슬슬 오나 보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아이온투 흥행하고, 아, 그 출시하고 나서 확 떨어졌는데 이십만 원이면은 굉장히 저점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, 이 주식은 좀 앞으로 반등 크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주식이라고 느꼈기 때문에, 네, 이렇게 제가 이게 언제, 언제 찍었더라? 엔씨소프트 십일월 이십사일 날, 시, 아, 십일월 팔일 날 한 달, 한 달 반 전에 흥행 기대감 이렇게 찍었는데, 어쨌든 뭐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테고 매수 안 하신 분들도 있을 테고, 뭐 그냥 게임주 중에서는 그래도 몇 가지 있습니다. 게임주 중에서 제가 이번에 생각보다 실적이 너무 안 나와서 떨어진 게 이거예요. 데브시스터즈 실적이 너무 안 나와서, 아, 이거는, 아, 삼 분기 실적이 이렇게 빠지면서 어떻게 이렇게 떨어졌는지. 데브시스터즈는 사 분기 실적도 지켜보면서 어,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데브시스터는 지금 뭐 저는 이 회사 주식은 되게 좋다고 지금도 생각하는 사람이라 삼만 원대면 엄청 싼데요. 지금 이만 구천 원이면. 그리고 요즘에 최근에 실적 좋게 나온 게 시프트업도 실적이 구월 달에 되게 좋았고, 넷마블도 엄청 좋았습니다. 게임주 중에 넷마블도 실적이 매우 좋았어요. 그리고 넥슨도, 넥슨은 실적이 안 좋았네. 그리고 네오위즈, 펄어비스, 네오위즈, 펄어비스, 그리고 위메이드 전부 다 실적 좋았습니다. 특히 위메이드는 흑자 전환까지 성공해서 아, 좀 기대가 되네요. 위메이드 주가도 바닥이고 엔씨소프트랑 좀 비슷한 느낌이네요. 네. 위메이드도 목표가는 전고점 돌파해야겠죠, 장기적으로. 위메이드 그리고 펄어비스도 실적 좋게 나왔는데 게임주들이 다 비슷해요. 지금 거의 지렁이들처럼 계속 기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장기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추세가 어쨌든 요렇게 잡으면 되나? 네. 좀 더 수렴을 좀 더 해줘야겠네요. 펄어비스도. 시프트업도 지금 거의 완전 매력적인 가격이고, 예. 게임주들이 또 한번 급등하면 또 시세 한번 크게 주는 경향이 있으니까. 네오위즈 안 했네. 네오위즈. 네오위즈도 있습니다. 네오위즈도 실적 엄청 좋아요. 네오위즈 차트는 이것도 손해 안 볼 차트네요. 지금 딱 들어가도. 네. 그리고 크래프톤은 어떻게 됐나? 크래프톤은 많이 빠져줬죠. 크래프톤은 또 크래프톤 올해 실적 당기순이익도 잘 나왔네요. 근데 이십사 년도에 워낙 잘 나왔네. 이십사 년도에 매출이 뭐 이조 칠천억에 순이익이 삼, 일조 삼천억 나왔고 영업이익은 일조가 나왔었네요, 작년에. 그래서 아, 올해, 올해 보니까 올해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. 올해 작년보다 더 나올 것 같습니다. 크래프톤. 어, 크래프톤 매우 좋네요. 크래프톤도. 근데 지금 주가 많이 빠졌죠? 유월 달부터 쭉 빠졌습니다. 크래프톤 좀 무겁긴 한데 십이조라서. 아, 크래프톤도 지금 게임주가 좀 흥행들 하면 반등을 좀 많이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. 네. 그래서 게임주 관심 있는 분들은 게임주 사셔도 좋습니다. 제가 게임주에 대해서도 어, 한 번씩 문자 넣어 드릴 거니까 저 공일공 오오구 구사육일, 예, 유튜브에서 캐치하지 못한 디테일함을 제가 문자에서 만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예. 아무래도 뭐 영상만 봐서는 이제 매수와 매도 제가 언급을 안 하잖아요. 언제 사야 된다, 언제 팔아야 된다. 그래갖고 조금 더 신경 써서 디테일하게 도와드리고자 합니다. 네.